오늘은 십자가를 붙잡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은총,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에 담겨진 의미, 바로 이 십자가는 멸망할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찮은 것으로 보여요. 미련한 것으로 보여요. 쓸모없는 것으로 보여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져요. 멸시천대의 것으로 보여질 수 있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표상입니다. 구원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기적의 사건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다. 바로 이 사도 바울은 힘주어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할 때마다 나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는 주인공이 되어졌습니다. 이 십자가를 이야기할 때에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가 그들에게 있어서는 미련한 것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이 십자가만큼 귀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 십자가 붙잡고 사는 것, 십자가의 의미를 잡는 것, 십자가를 튼튼히 붙잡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이 모든 것의 모든 것은 다 십자가 하나에 집약되어 있다. 그 십자가 하나로 표현하는 그리스도인의 신앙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세계 2차 대전 때에 정말 유대인들이 많이 죽었어요. 독일 히틀러를 중심으로 한 나치 당원들이 어찌 되어졌거나 자기들의 그 나치당이 갖고 있는 이슈를 명백히 하고자 하고 또 어떤 이유에서든지 자기들의 합리적인 그런 타당성을 도출해내기 위해서 희생제물이 필요했는데 그 희생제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가장 중요한 유태인들이었습니다. 유태인들, 독일 내에 많은 유태인들이 있었는데 이 유태인들에 대해서 그들에 대해 인종 <laughs> 청소라고 하는 명목하에서 그들을 죽이기 시작했어요. 그들을 치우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재산이며 그들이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빼앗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독일 나치당이 인류 역사의 가장 악한 죄를 범한 이런 당이 되고 말았지요.
무려 600만 명이 죽는 학살당하는 안타까움에 들어갑니다. 물론 독일뿐만 아니라 그 지역 외에서도 유태인들이 많이 죽었어요. 그런데 유태인들에 대해서 이 독일에서는 무려 600만이라는 학살을 시켜내는 정말 인류 역사의 가장 안타까운 일을 만들어냅니다. 문제는 600만 명을 죽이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이게 마지막에 죽고 나서 600만이란 숫자가 나왔지 그 이전에는 얼마를 죽일지도 몰랐고요. 그 이후로도 계속되면 더 죽였을 것이고요. 그러니 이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을 죽인다고 하는 것이 정책을 하고 정치를 하고 악함을 갖고 있는 히틀러를 비롯해 가지고 그들의 계열의 사람들은 그렇다 치지만 악에 물들었지만 그러나 그들을 죽여야 되는 병사들의 입장에서는 과연 이게 내가 죽이는 게 옳은 것인가? 회의도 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게 되고요. 죄 없는 사람을 죽인다는 가책이 때로는 사람들을 죽이다가도 학살을 멈추게 되어지고요. 이래서 그것 때문에 고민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유대인, 독일의 병사들, 독일의 집행자들이 생겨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지요. 독일 나치당은 이것에 대해서 고도의 심리적 전술로 해결해서 그들을 죽이는데 조금 더 가책함을 느끼지 않게 만들려고 엄청난 여러 방법을 썼습니다. 그 썼던 고도의 심리 전술 해결 방법 중에 하나가 수용소를 짓고 그 수용소에다가 이 유대인들을 다 갖다가 집어넣으면서 그 수용소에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이 유대인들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짐승이라는 거예요. 아니, 짐승만 또 못한 존재라는 것을 이 병사들로 하여금 느끼게 하고 배우게 하고 알게 해주고자 그들을 가둔 상태에서 그들에게 전략을 썼습니다. 그 전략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수용소에다 화장실을 만들지 않는 거예요. 화장실을 만들어주지 않고 그리고는 화장실을 만들어도 그냥 한두 곳 먼 곳에다가 만들어서 세워놓고 그리고 그것을 아무 때나 가는 게 아니라 이 수용소 1호, 2호, 3호 있으면 수용소에 1호 수용소는 몇 시부터 몇 분까지 시간제 30분 단위로다가 주어가지고 그때 아니면 못 가도록. 왜요? 화장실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나누어 가게끔. 그러니 사람이라는 게 그 시간 아니면 못 갑니까? 그렇잖아요. 생리라는 것이 마음대로 내려오는 걸 그걸 어떻게 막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시간을 만들어 놓고 시간제로 운영할 뿐만 아니라 또 가는 것도 시간마다 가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다 한꺼번에 못 가니까 횟수를 제한해 가지고 몇 분부터 몇 번까지는 몇 번째 가고 해가지고는 그래서 시간 횟수를 하루에 3번만 가도록. 그러니 생각해 보세요. 용변을 봐야 되는 거야 그렇다 치지만 소변을 보려고 하면 이게 그 3번 만에 가가지고 할 수 있나요? 참다 참다 못 견디면은 결국은 구팅이 가가지고 쌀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데, 더군다나 용변도 그 시간에 맞춰서 딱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시간에 3번이면 3번, 그 안에 가서 못 맞추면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지는 거예요. 더군다나 밤에는 출입을 금지시켰어요. 밤에는 아예 못 나가게 만들었어요. 그러니 그 안에 갇혀있는 이 사람들은 자신의 숙소에서 갇혀 있다가 이게 참다 참다 견디지 못하면 어떻게 되어져요? 결국은 용변을 볼 수밖에 없는데, 그럼 용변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는 쫙 구석에 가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그냥 바닥에다가 어떻게든 싸고 다음날 치우려고 했는데 그다 싸는 걸 보고 옆에 있는 사람이 보고 넌 왜 여기 와서 싸느냐고 또 난리 칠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하루 이틀 사흘 지나가다 보면 안에서 쌓이고 냄새는 나고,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야 거기가 싸나 여기서 싸나, 그러니까 또 내가 있는 자리에서 바닥에다 싸고 저기다 싸고 안에가 완전히 엉망이 되어지는 거지요. 씻지도 못하는 데다가 몰골이 말이 아닌 데다가 또 거기다가 그냥 이 용변을 사방에다 쌌으니 냄새는 그 안에 가득한 데다가, 나중에는 지금은 여러분들 우리가 휴지라도 똑바르고 뭐라도 있으니까 닦는 건 하지 그걸 닦을 게 뭐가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변을 보고는 뒤에를 갖다 적당히 문지르고 끝나니까 냄새가 온몸에 다 냄새가 나는데 그대로 있어가지고 지저분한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또 싸는 걸 보고 왜 쌌냐고 또 자기들끼리 싸워요. 너 참지도 못하느냐면 뭐 이러면서 야 너 같으면 참겠냐는 너 이래. 그래가지고 싸워가지고 하다 보니까는요 화가 난다고 말해요. 있는 거 집어 던지고 묻고 난리를 쳐가지고 안에니까는요 밖에 있는 이 독일군 군병들이 보고 있다가 저 자식들 사람 새끼도 아니야 저거. 세상에 지네들 오물을 집어던지고 싸우고 저 안에다 별거 자기들이 화장실을 안 만들어준 건 생각 안 하고 그 안에서 싸우고 똥칠하고 그러면서 사는 유대인들을 보면서 온갖 모멸하면서 그래 저놈들은 다 죽여야 된다고 다 저걸 인간이라고 이 독일군들은 그러면서 그 병사들은 그 가운데서 제일 봐가지고 사람들을 갖다가 골라서 갖다가 죽이기 시작을 해요. 아우슈비츠가 바로 이런 곳이었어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을 했어요.
돼지우리처럼 되어져 있고 자신들의 배설물로 더러워진 그들 자신은 어느 사이인가 개, 돼지, 소만도 못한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소, 돼지, 개처럼 죽여도 아무런 가책을 느끼지 않는 이 독일 군병들까지 되어지게 되어지고요. 아니, 유태인들 안에서도 어느덧 지나다 보니 자기들의 사실 자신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들은 사람이 아닌 것처럼 자기들끼리도 저주하고 자기들끼리 미워하고 자기들끼리 싸우고 자기들까지 더러 팔아먹는 이런 안타까운 최악의 지옥 같은 자리가 그 자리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서도 이 포로수용소 안에서도 살아남는다는 것은 기적 같은 일인데 그래도 살아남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째는 생존의 법칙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먹어야 사는 거예요. 아무리 싸고 뭐한다지라도 먹어야 그래도 사는 거기 때문에 하루에 딱 한 차례 주는 빵 반 조각짜리 주먹만한 거, 이 빵 하나 딱딱해가지고 굳어가지고 냄새나고 먹지도 못할 빵 같은 한 덩어리하고 그리고 커피 한 잔을 따뜻하게 해가지고 그 추운 그 사유수용소니까 따뜻하게 주었는데 커피라고는 하지만 가장 취약하고 냄새나고 악취나는 것 같은 커피 물을 한 잔을 데펴가지고 그걸 주는 거예요. 이걸 주면은 이 빵과 딱딱한 걸 먹으면서 이 물을 조금씩 마시면서 녹여가지고라도 먹고 이렇게 해서 먹는데 이거 다 먹어도 이게 배에 간도 안 차 하루에 하나 주는 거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그걸 먹어야 산다는 거예요. 생존의 법칙의 첫 번째는 어떻게든지 먹어야 산다. 그리고는 먹고는 안 움직이는 거예요. 왜요? 움직이면 에너지가 소모되니까. 옛말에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저녁에 애가 밥 먹고 뛰면은 예, 뭐 할라? 배 꺼질라. 예. 그 노래 불러가지고 또 누구 아무개는 대히트를 한번 쳤더구만이요. 예, 향수를 자극해가지고. 그게 괜한 말이 아닌 거예요. 지금은 먹으면은 나가서 좀 뛰었다 와, 뛰다 와라. 좀 뭐, 지금 그렇게 하지만 옛적에는 그거 한 술 먹고 배 꺼질까봐 가만히 있어야 되는 상황이 이 수용소 안에서도 똑같은 살아남는 법칙이었어요. 결국은 빵 안 부스러기 하고 더 먹으려고 해야 되고 에너지 소모를 줄여야 살 수 있어 활동을 제어하면서 가만히 그날을 지켜나가는 어떻게든 살아남고 견뎌야 된다는 첫 번째 원칙이 생존 법칙의 첫 번째였고, 두 번째 법칙은 그들이 살아남는 최고의 법칙, 두 번째 법칙은 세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있다 보니 생각해 보세요. 물에 나가 씻지도 못하는 상황이고 안에서는 때구정물이 다 흐르고 온몸에 때는 끼는 거고 거기다가 냄새나는 그 속에서 옹기종기 붙어 앉아 있다 보니까 온갖 오물은 다 묻어 있는데 시커매가지고 이게 사람 같지 않은 거지요. 그렇다고 수도가 있어가지고 물 씻는 이런 것도 아닌 거고, 그러니 매일 독일 병사들이 와서 이 죽을 사람들을 죽일 사람들을 골라내는데 누구부터 골라내느냐? 제일 먼저 죽을 놈부터. 얼굴 보니까는 꾀재재하고 빛은 없고 피골이 삼접하고 거기다가 아주 약해 빠져서 이거는 오늘 냅둬 내일 죽겠다는 놈들은 빨리 데려다가 처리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데려올려 골라내는 거예요. 그러니 독일군들이 왔을 때에 난 아직 썽썽합니다를 자기를 드러내려면 제일 쳐다보는 게 추운데 몸을 다 들머시고 있으니 얼굴만 나와 있잖아요. 그 얼굴이 여기가 그래도 밴들밴들하고 핏기가 있고 깨끗하면 그러면 그놈은 제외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씻어야 되는 거예요. 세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세수할 방법이 다른 거 없어요. 바로 그날 오후 4시에 빵 한 조각과 그리고 커피 한 잔을 주는 이 커피, 따뜻한 커피, 이걸로다가 먹고 반 컵을 남겨서 요 반 컵을 가지고 이걸로 씻어가지고 이도 닦으면서 그리고 이 물로 얼굴을 문질러서 그래서 얼굴을 세수를 해야 되는데, 이 세수하는 이 시간이 이들에게는 가장 갈등하는 시간이었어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떻게 그게 사는 법칙이냐고 하지만 그 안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생존의 법칙으로 그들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다 마셔도 부족하지만 다 마시면은 결국은 안 된다는 사실을 이들은 그들의 삶을 통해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살아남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물을 반만 마시고 어떻게든 반으로는 이를 닦기 시작하고 얼굴을 그걸로 다 문질러서라도 닦고, 그리고는 그것도 부족하면 나중에는 바늘 같은 걸로 이 손가락을 찔러서 핏기를 얼굴에다가 발라서 얼굴 여러분들 뭐 붉은 화장하듯이 핏기를 돌게 해서 얼굴에다가 묻혀 붉은 얼굴을 보여주어야 살아남는 이런 안타까움까지 가게 되어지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반컵을 남겨서 씻고 얼굴을 바르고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 한 컵 마셔도 모자라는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에이 그냥 마셔버리자 그러고 마셔버리는 사람이 많았어요.
이 사람들은 인생을 포기하는 거예요. 죽음을 포기하는 거예요. 생존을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하고 먹으면 끝나는 것이 되어버리고 지나이 얼마지 않아 그 자신은 그때부터 얼굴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 마음이 병들었고 인생이 포기했고 삶의 꿈을 잃어버렸고 누가 데려가 죽인다고 하더라도 그냥 죽으면 죽는 걸로 끌려가는 돼지자락으로 끌려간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들에게 있어도 이 반컵이라고 하는 이 물은 바로 존재감을 잃어버리는 것이 되어버렸고 스스로 죽음의 길로 들어가는 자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반컵의 물은 인간의 자존감의 상징이었어요. 내 존재감의 바로 상징이었어요. 내가 여기서 그래도 살아있다고 하는 의미의 상징이었어요. 아니, 나는 살아남겠다고 하는 도전의 상징이었어요. 아니, 내가 앞으로도 끝까지 나는 저항하겠다, 항거하겠다. 나는 유대인이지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신에 대한 항거를 이 반잔의 컵으로 그들은 나타내고 있었어요. 자신들을 향해 총을 들고 보고 있는 이 독일군 병사들이 자들을 보고 있어. 빵을 먹고 주는데 그 빵 반조각 가지고 컵을 가지고 보는데 그들은 악착같이 그들 앞에서 먹으면서 씹으면서도 반 컵을 남기고 반 컵을 가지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도 씻으면서 이를 닦고 얼굴을 닦으면서 그들 앞에서 항거하는 그들의 모습이 바로 이 독일군 병사들 앞에서의 싸움이었던 거예요. 반컵의 커피는 단지 세수가 아닌 기적을 일으키는 생명의 힘이었어요. 씻기를 포기한 사람들은 세수가 아닌 인간의 자존감을 포기한 것이었고 생명을 포기한 것이었고 반컵을 포기한 것은 자기 인생을 포기한 것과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에게는 기적이 일어나지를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 속에서 언제까지일지 모르지만 반컵의 기적을 붙잡고 끝까지 항거하면서 자신의 잔고함을 나타내며 살았던 그들이 어느 날 연합군의 승리로 아우슈비츠가 해방되어졌어요. 이들 가운데 살아나온 사람이 레빈스키라고 하는 이 사람이 나와서 쓴 자서전에 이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었다는 사실이, 매일 이 사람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매일 반컵의 커피를 들고 악취나는 이 커피지만 이것을 다 더 마실까 말까 때로는 붙잡고 울었다는 거예요. 먹고 싶어 미쳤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것을 먹지 않아야만 산다고 그는 이를 물고 그것을 붙잡고 씻어가면서 그는 고민하고 또 고민하기를 수년을 그렇게 살아왔다고 그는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는 반컵의 물을 들고 씻으면서 독일에 대하여 무언의 항거를 했고 인간에 대한 생명의 도전을 했고 인간 존엄성을 지켰고 절대 살아남아 나는 끝까지 언젠가는 증언하겠다고 이겨나왔다고 그는 고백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하나님 성도님들, 제가 왜 이 말씀을 할까요? 인간은 그래요. 뭔가 내가 내 생명을 지켜야 될 그 한 가지를 붙잡아야 된다면 그것이 비록 내 생명을 노략질하고 나에게 어려움을 주고 고난을 가져준다 할지라도 나는 그걸 지켜가야 될 의무가 있고 바로 인간이기에 그 생명을 위해서 도전해야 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이. 하나님 성도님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이 코로나 정국이 왔을 때 우리 성도님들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일제시대하에서도 우리는 생명을 버리면서 믿음을 지켜왔습니다. 6.25 때에 그 끌려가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교회를 지키며 예배를 끊이지 않았습니다. 피난을 갔던 저 영도다리에서 그리고 마산에서 모여가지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이 땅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 코로나가 아무리 들끓는다 할지라도 제가 역사 속에서 나오는 걸 비교하며 이야기했어요. 세계의 모든 팬데믹이 일어났던 코로나는 3년을 가면 약화됩니다. 3년이 지나고 나면 코로나가 만약에 계속 강해진다면 인류는 다 절멸했을 겁니다. 아니요, 코로나라고 하는 것은 숙주요, 인간을 다 죽이고 가지 못합니다. 인간은 견디어내는 것입니다. 재밌게도 3년이 지나면 이 코로나는 약화되어지고 이제 풍토병처럼 변하게 될 거라고. 대표적인 게 1918년에 있던 스페인 독감, 세계의 5천만이라고 하는 사람을 죽였지만 그러나 그 스페인 독감이 3년이 지난 후에 우리나라에도 18만이 죽고 나서 그것은 독감으로 변화되어지고 끝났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이 코로나 전국이 오지만 아무리 이게 심화되어지고 간다 할지라도 3년이면은 사라질 거라고 했는데 정말 2년 지금 4개월 5개월째 들어가니까 점점 약화되어지고 이제는 엔데믹으로 가는 풍토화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성도님들, 이것이 되어질 때 그것 때문에 그 코로나가 오는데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고 수많은 사람들이 난리를 쳤습니다. 나라에서도 막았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 이야기합니다. 다 양보해도 좋습니다. 주일 낮에는 그 주일 중간에는 뭐는 이런 다 양보해도, 그러나 우리가 단 하나 이것만은 지켜야 됩니다. 주일날 낮 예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만큼은 양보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예배는 우리의 영혼의 가치요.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내게 고난이 오고 내게 고통이 오고 내게 아픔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것을 지켜가야 된다고 제가 우리 성도님한테 수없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얘기했습니다. 바로 이 예배가 우리에게 반컵의 커피가 된다고. 이거를 지켜야 된다고. 이거까지 아무것도 아니라 홀가닥 마셔버리고 그냥 안 나가도 되고 편하게 되고 뭐 이렇게 유난 떠느냐고. 아니에요. 바로 그 생명이 우리에게 진리예요. 그걸 지켜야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예배만은 지켜오자고. 주변에서 수많은 목사님들이 제가 이런 강단이 있는 걸 알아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 와요. 목사님 이번 주에는 나 이렇다고 한다는데, 그래서 막 시청에서 난리가 나고 하는데 예배는 어떻게 목사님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목사님 하는 대로 나도 한번 따라 하려고요. 뭐 따라하기 뭘 따라하느냐고. 예배는 타협이 아닙니다. 그리고 예배 드렸다가 고발 들어오고 잡혀간다. 목사님 그 영광입니다. 평생에 우리 언제 예배 때문에 예배 드리다가 예배 드렸다고 잡혀가는 영광의 자리 들어갈 때가 언제 있겠느냐고. 내가 볼 땐 이거는 기회요, 은혜요, 기쁨이요, 충만이요, 목사의 자부심이 되는 거라고. 우리는 지켜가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우리 성도 얘기합니다. 뭐 고발도 했어요. 와서 사진도 찍어가니 아니. 지금은 20만 넘어가고 30만 넘어가도 찍어도 안 가고 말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해. 그때 찍어갈 땐 200명도 안 될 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우리 성도님들 얘기합니다. 가다 보면 때로는 우리의 믿음을 빼앗기도 하고 넘어뜨리기도 하고 도전의 장으로 만들기도 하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우리 성도님한테 이야기합니다. 다 그들의 말이 옳다고 합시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지켜야 될 한 가지는 있어요. 그들의 말이 다 옳다더라도 그래 요것만은 그래서 양보할 수 없는 것, 바로 그것은 십자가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이 주일날 예배만큼은 나는 양보할 수 없다고. 저는 우리 성도님한테 감히 이야기합니다. 3년 동안 버티며 자리를 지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적어도 예배를 끊이지 않고 주일날을 지켜와 하나님께 예배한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이곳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아야 됩니다.
적어도 하나님이여, 나는 이 반컵의 잔을 지키려고 몸부림을 쳤고 이것 때문에 내가 존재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바로 이 십자가의 컵을 지켰습니다. 십자가의 반잔을 지켰습니다. 십자가로 내 얼굴을 씻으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직도 나는 살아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아직도 예배를 드리는 존재의 가치가 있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이곳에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님들, 우리 교회는 바로 이걸 지켜온 가치를 갖는 교회입니다. 2주 후에는 이제는 이 팬데믹도 사라지게 되어집니다. 엔데믹이라고 해서 풍토병으로 가게 되어지고요. 이제는 확진이 되어져도 확진자 그냥 알아서 격리하시던지 하고 다니세요 하고 나라에서 할 만큼 이제는 자, 나라에서 보건에서 확진도 관리하지 않겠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성도님들이요, 오늘 우리에게 있어가지고 이 신앙의 절기, 정말로 주님 앞에 부활의 절기가 올 때 저는 우리 교회가 정말 새롭게 부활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다음 주에 종려주일은 그 한 주간이 주님 앞에서 회개의 절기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이여 타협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십자가의 모든 것을 못 박고 나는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주님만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반컵에 커피를 들고 있던 이 유대인의 모습에서는 죽을 자들에게는 그까지 반컵으로 씻어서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 오히려 살 자들에게는 반컵이 생명의 말로이며 그리고는 존엄성의 상징이 되어졌던 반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십자가는 그까지 십자가가 내게 무슨 큰 의미가 된다고 적당히 믿고 교회도 나가다가 때로는 이러면 안 하기도 하고 하는 거지. 그런 사람들을 죽음의 길에 들어설 자들, 영원히 멸망될 자들에게는 타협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서 십자가 외에는 내게 자랑할 것이 없고 십자가만이 구원받은 자에게 능력이 된다고 고백하는 자들에게는 오늘 우리의 십자가 붙잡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예배만큼 소중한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정말 이번 고난주간을 맞이하며 그리고 부활주일을 맞이할 때 십자가 안에서 새롭게 내 모든 지나간 삶을 다 묻고 그리고는 부활로 인하여 하나님의 십자가를 튼튼히 드러내는 부활의 신앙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전하니 유대인들에게는 꺼리는 것이요 이방인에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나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십자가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오늘 우리에게 있어가지고 우리가 미련해 보이고 약해 보이는 것 같고 그냥 십자가 붙잡고 무지근하고 고집센 것 같지만, 그러나 그 하나 반컵 같은 커피 붙잡은 그 사람처럼 오늘도 나는 십자가 붙잡고 주 앞에 철저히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 미련하다 해도 좋다. 어리석다 해도 좋다. 사람들이 나를 고집스럽다고 해도 좋다. 그러나 나는 십자가 붙들리라. 이 믿음으로 승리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영생의 구원에 들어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고 구원의 은총을 입은 성령 충만한 우리 교회 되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보시옵소서. 어느덧 코로나의 시대도 지나갑니다. 20만 명, 30만 명, 40만 명, 60만 명까지 하나님 올라갔던 시절 이 또한 지나가고 하나님이여 우리에게는 남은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만을 붙잡고 우리는 다시금 나아갑니다. 하나님이여 주님 아버지, 세상 이 또한 모든 것 지나가는 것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설 자밖에 없습니다. 주여 주 앞에 서는 날 부끄러움 없는 믿음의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는 타협하지 말게 하옵시고 십자가 나의 생명 나의 구원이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기적이 됨을 붙잡고 사는 우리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제단을 지켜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세워 주시옵소서. 십자가 세워진 교회 하나님이여 우리 믿음으로 굳건히 지켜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